For the hip, two for the hop, G-Dragon YB never stop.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드래곤입니다.
예, 태권입니다.
네, 저의 홈페이지가 드디어 열리게 되었는데요. 그 이름이 바로 GD.com입니다.
와비. 예,
아, 예, 저희가 새로 집을 장만하게 되어서 그런지 너무 기분이 들뜬 것 같은데요. 좀 진정하고 차분하게 얘기하도록 하죠. 네, 제가 지드래곤 저의 개인 홈페이지로만 여러분들을 찾아뵈었었는데요. 너무 외롭고, 하지만 여러분들 사랑 때문에 좋았지만 그래도 좀 외로워서 그런지 새로운 멋진 파트너를 찾게 되었습니다. 바로 YB 태권인데요. 영배군 할 말씀 많을 것 같은데.
예, 우선 혼자 홈페이지가 없으니까 너무 외롭고 많이 서러웠는데요. 우선 저희 홈페이지가 생겨서 너무 기쁘고, 더군다나 이런 친구 지영이까지 같이 동거하게 돼서 정말 너무너무 기쁩니다.
저희 홈페이지가 열렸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찾아와 주셔갖고 좋은 글, 나쁜 글, 격려, 충고 모두 다 좋으니까요. 아, 그리고 홈페이지가 열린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축하글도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 홈페이지를 손꼽아 기다리신 모든 분들은 이제 제 홈페이지가 열렸으니까 지용이한테 글 남기는 것보다 제가 지용이보다 인기가 더 많다는 것을 여러분이 보여주세요.
B, B, B. 네, 헛소리였고요. 네, 아무튼간에 여러분들, 아, 그리고 좋은 소식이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저희에게 좋은 글 많이 써주시면 그 사람들께는 저희가 또 몰래몰래 리플도 달아드리겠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세븐입니다. 네, 오늘 제가 GDYB 홈페이지 새로 오픈 기념을 위해서 제가 오늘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네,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셨는지요? 네, 오늘 정말 자랑스럽게도 우리 멋진 동생들 GDYB 홈페이지가 열렸습니다. 여러분 우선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네, 우리 지용이 형배가 그동안 너무 많이 연습하고 정말 멋진 남자로 이제 커가는 과정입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많은 격려글 좋은 글 많이 써주셔가지고요. 이 친구들 정말 힘을 받아서 열심히 멋진 가수로 성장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을 많이 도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항상 GDYB 항상 찾아주셔가지고 저를 아껴주시는 모든 분들 GDYB에 가지 마십시오. <laughs> 농담이고요. 저를 아껴주시는 모든 분들도 GDYB에 함께 가셔가지고 저희 많이 사랑해주세요.
오세요. 럭키세븐도 화이팅이에요.
럭키세븐 화이팅!
화이팅! 네, 여러분 하루도 빠짐없이 여러분들이 우리 홈페이지 찾아오는 것처럼 우리도 하루도 빠짐없이 여러분들 글을 하나하나 체크하면서, 그리고 저희도 하루하루 일기를 우리 홈페이지에 남길 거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가끔이라도 이렇게 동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테니까요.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항상 모든 일이 행복하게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네, 아무튼간에 이런 글라도 다시 찾아뵐 그날까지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잘 지내세요. 안녕히 계세요.
피스!